마을 안길을 동네 사람이 협조를 해서 보조는 80%, 자부담은 20% 해가지고서 이 도로를 땅 주기도 어려운데 돈을 내서까지 도로를 좋게 넓게 해놨더라고요. 그건 우리 동네도 본보기를 할 만한 일이더라고요. 또 네, 너무 삭막해.
그랬구나. 아유, 그래요. 감사합니다.
또 예.
우리 마을에 해보고 싶은 거는 그래서 거기 가서 배우 쓰레기장.
우리 마을을 잘 만들어놨고 또 마을을 내 회관 앞이가 정겨웠고 깔끔하게 만들어놓고 또 농사 짓는데 경운기가 하나도 없어.
회관 앞에.
다 어디로 갔냐? 겁나게 깔끔이야.
겁나게. 우리도 그렇게 해보자고요.
예, 예.
그래요.
그랬어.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잘하시면서 봐봐.
못해.
그게 아니라 뭐 저 내일 가져간다고 하면 오늘 뭐 월요일이면 월요일 그때만 갖다 놔야지 다른 때는 갖다 놓으면 안 된대. 그리고 쓰레기도 분리를 다 해서 갖다 놔. 그런 건 진짜 본받아야 돼 우리가. 그리고 예, 그렇게 쓰레기 분리수거를 하니까 마을이 깨끗해. 그리고 거기 예, 인상 깊었던 게 뭐냐면은 뭐 아까 저기 한정아 씨도 저 인상이 깊었고요. 그 이렇게 쭉 도로에 가면서 담장이라든가 이런 데 도자기가 박힌 게 그게 참 인상적이었어요.
경관을 해놓은 게.
예. 그리고 예.
적용할 점. 적용할 점.
어떤 거 해보고 싶어? 빨간 줄도.
읽어주셔요. 좋아요. 옆으로.
그렇지.
자, 잡아.
내려서.
내려야지.
아래로. 다시 옆으로.
위험해.
형수님 지도대로 우리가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이거를 여기다가 한번
왜? 어떻게 돼?
기억을 잡아야 돼요.
네.
이 이렇게 쓸 거예요.
고! 자, 일로 와, 엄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중앙으로 와.
네.
남천 주변 미니 해바라기 이런 거 저희 조에서도 해바라기 얘기 나왔었어요. 그다음에 마을 안길을 정비하자, 쓰레기 환경 정비도 하자.
보고서 배운 거지. 뭐 이렇게 뭐 정확하게 뭐 비율 뭐 이런 거는 따져서는 몰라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강사 전문 강사가 와서 이제 알려주시고 하실 거예요.
네. 네. 네, 이제
그런 것들을 메뉴별로 돌아가면서 배워보겠다.
네.
네, 그래야 될 거다. 또 우리 어머니는? 그래. 우리 어머니 어떻게 우리는 어떤
즐거운 마을.
우리 행복하고 즐거운 마을 주민들끼리 행복하면서 공동체가 활성화될 거다.
비슷한 얘기인데요.
응.
네. 좀 성공 같이 했을 때 뭔가 같이 성공하면서
성공의 습득을 통해서
우리 마을이 같이 할 수 있다 뭐든지.
같이 할 수 있다. 그런 걸 느낄 것이다.
이거 뭐 저기 되겠어 했는데 이게 하다 보니까 그 전부터 우리가 차츰차츰 그 길을 지금 우리가 하고자 하는 길을 걷고 있었더라고요. 하면 되겠다 이런 예.
하면 되겠다. 맞아요. 감사합니다. 어떻게 우리 본야
우리 마을 그 주민들이 한 마음만 된다면 안 되는 일이 없을 것 같아요.
한 마음만 된다면 아유 감사합니다. 그래요. 그리고 또 우리 이장님 마지막으로 한마디.
아, 저 집은 어리벙벙한데 지금 저
우리 이장님 내가 마이크 수술해보니까
<laughs>
아유, 잘하세요. 아유.
우리 아버님 젊어지세요. 콜라겐.
아이고.
자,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요. 자, 1번 제가 우리 집 살림살이 털어왔어.